레스랑 여기였거든요. 근데 볶음밥이 너무 맛있어서 다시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보시면 메뉴가. Okay, so what are you going to? Have? 어제 먹었던 볶음밥이 Now, 너무 맛있어서. y e s t e r d a y You ate yes. fried rice yes, three right. Yes. I think same same things. Same menu? Yes. Okay. And I ate the noodle. 메뉴 보시면 상당히 많습니다. 514와 5 5 NX 페이. e 라면 라면도 팔고 있어요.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마트나 식당에 사 먹는 거를 감안한다고 하면 엄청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 좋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 먹을 때 다시 찍어 볼게요. 지금 아까 그그 그 아시아 푸드에서 음식 아 심플 아시아에서 어제 먹었던 음식을 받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치킨 베이스로 한 볶음밥이고요. 음 비프, 치킨 치킨, 치킨 이거는 지금 치킨 들이에요 치킨 라면 같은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아이덴서투 yes, so 어제 먹었던 맛이랑 조금 맛이 다 매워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도 똑같이 맵다고 합니다. You spicy? More than spicy? Yes, 오늘이 어지워서 맵다고 합니다. 실시 지점이 다르니까 어제 먹었던 곳이랑 프랜차이즈예요 그래서 맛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제 먹을 때는 젓가락이랑 포크만 줘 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오늘은 제가 숟가락을 달라고 했습니다. 숟가락을 달라고 했어요. s good ever d mm. how beautiful t 리 자리가 생겨서 장소를 좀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응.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훨씬 예쁜 장소에서 밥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진짜 이게 말로 담을 수없는 경치인 것 같아요 일단 마저 밥을 먹고 경치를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이때는 이때는 이 오늘이 남아공 온지 4일 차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부터는 기상이 좀 괜찮아져서 여행을, 지금 물론 여행을 왔지만, 어 버스를 타고 하는 투어가 있다고 해서 아마 레드버스 투어를 하지 않을, <웃음> 혼내줬습니다. <웃음> <laughs> 여러분, 아까 제가 여기 그 경치 좋은 바다가 있어서, 경치가 좋게 전망이 있어서, 한번 주변을 좀 둘러보려고 합니다. Thank you. Yes. 안녕하세요. 처음부터 지금 이거 영상에 담은 이유가 지금 바로 버스를 탈수 있어가지고 티켓을 먼저 사고, 지금 입장하고 있어가지고 버스 정송을 보시면, 트를탈수 있어가지고 2층에서 보는게 전경일 수다고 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생겼어 앞에는 별사람이 있습니다 어디? 어여 네, 저희는 다시 갈아타서 레드 라인으로 이동해, 이동해 볼 예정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산 이름이 테이, 그 유명한 테이블 마운틴입니다. 잘 보이죠. 테이블 마운팅 전경입니다. 음. 있는 자리로 오게. you <laughs> know From the people, and they gave the white people the land. So they said all the black people and all the colored people need to leave, and then they gave it to white people. But now they are rebuilding over there, and they're gonna keep the land back. So that's the 6 6. And so lots of people still have claims to the, to the land, and they're gonna move back. My mom was 19. 어... 지금 보시면 현지 시간 8월 25일 11시 25분입니다. 저희가 아까 10시부터 나와서 여기까지 이동하는 시간도 있고 해서 지금 시간이 이렇게나 한것 같습니다. 거짓말 아니라 날씨가 정말 구름 그룹... 그림에 나올 법하게 이쁠 <laughs> 정도예요. 중간에 어... 바다가 전망으로 보이는 지금 그그 그 정류장이 있어서 잠시 하차를 했고요 여기서 <목소리> 보시면 시프 <목소리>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저기서 왔고 지금 바다를 보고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근데 여기 바다 특성상 머리가 좀 고르지 못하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 한번 보세요 이잘안 보이는데 진짜 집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근데 저 집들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대요 저희로 따지고 보면 강남에 산다고 생각하시면 이 바다 앞에 있는 집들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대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강남의 아파트 가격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합니다. cutie <laughs> We go to the shop Okay then 식을 10분 넘게 기다리다가 지금 벌써 맥주를 반 이상 마셨고요. 주문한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 해변뷰가 쌓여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음식을 받고 맛있게 먹고 이만 오늘 비디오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희가 보조배터리를 챙겨왔는데 케이블을 따로 챙겨오지 않아서 배터리가 거의 다르다요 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 선생님들한테 할 말이, 있다고, 그, 선생님들 할 말이 있다고 하니까 제가 비디오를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so basically... we were in Bay and then um, i decided not to eat fish and chips because i wanted to eat together so we came to camps bay tiger's milk and we are having a burger special which is such a good deal it's like 200 rand like two people to eat the burger with beer it's like really good Anyway, this is the view, it's like so beautiful. Um, but yeah, I think this will be the last video. My battery is like run out. Mm -hmm. um, so we'll say bye for today. In mm -hmm. what do you want to say? Yes. Yes. Hi,